자, 오늘 말라니의 캐릭터 소개가 나온 날입니다. 그래서 말라니 스킬도 같이 공개가 됐는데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먼저 캐릭터 소개. 말랑이. 이름은 말라니인데 뭔가 어감도 그렇고 말랑이가 되게 찰져. 오늘 PV도 공개가 됐는데 말라니 자체가 엠버같이 나타의 가이드 역할인 것 같아요. 캐릭터 정보. 일단 물 원소 법구 캐릭터이고요. 캐릭터 명함은 이렇게 생겼네요. 샤크 서핑보드 모양. 상어가 굉장히 매혹적이네. 대기 모션. 와, 이 개귀엽네? 확실히 모션이 달라. 나타부터 진짜 전과 다르게 모션 자체가 틀리더라고. 이건 우리 가게 보물인 빵빵 수영복이야. 빵빵? 진짜 빵빵하네. 자, 이렇게 캐릭터 소개를 간단하게 살펴봤고 메인 디시인 말라니 스킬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여기 정리된 거를 보면은 물 원소 딜러형 캐릭터이고요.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바몬가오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바몬가오 상태가 되면 서핑보드에 탑승해서 바몬이 소진될 때까지 빠르게 움직이는 기동력을 갖고 있고요. 바몬이 부족하면 열소를 소모해서 해당 상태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해서 바몬가오 상태일 동안 적과 접촉하면 표식을 부여하고요. 파도 기세도 획득합니다. 표식이 부여된 적한테는 일반 공격 피해가 증가하고 일반 공격이 명중하면 말라니는 표식이 부여된 적한테 샤크 폭탄을 날린다고 합니다. 돌파 소재입니다. 일단 나타 관련 재료라서 아직까지는 구할 수 없는 재료들이고, 말라니가 출시되자마자 솜씨시험에서 부족개만 완료하면 바로 60레벨까지 돌파하는 재료를 주니까 그거부터 하는 게 엄청 좋을 것 같아요. 특성 레벨업 소재는 이렇게 있고 고래 재료를 먹네요. 말라니의 평타, 빵빵이를 마구마구 던져버립니다. 모션이 아주 찰져요. 그 다음 원소전투 스킬. 앞서 설명한 대로 원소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바몬가오 상태가 되면서 이렇게 서핑보드에 탑승하고 이속 및 경직 저항력이 증가하네요. 그래서 수면과 액체 열소 위를 이동할 수 있다. 한마디로 이동기로도 쓸 수 있고 적과 접촉해서 표식을 남기고 파도기세 획득하는 스킬 같아요. 파도기세는 적과 접촉하면 1stack을 획득하고 총 3stack까지 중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니의 일반 평타가 HP 최대치와 이 파도기세 스택을 기반으로 해서 바몬 성질의 물원소 피해를 준다. 즉 이 파도기세 3stack을 중첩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꼭 새로운 적과 접촉 안 해도 똑같은 적에게 접촉해서 스택을 쌓을 수 있네. 그 다음 원소 폭발 스킬, 초대형 샤크 미사일 발사. 말라니의 HP 최대치에 기반해서 바몬 성질의 물원소 범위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특성입니다. 이렇게 말라니 캐릭터 옆에 바몬 상태가 뜨는데 이 바몬 에너지를 소모해서 이동하는 겁니다. 근데 이 바몬 에너지가 없다? 그러면 여기 캐릭터 HP에는 열소를 소모해서 바몬 상태를 유지하고요. 또 다른 특성입니다. 굉장히 특이한 특성인데 일단 나타의 열소 메커니즘 구역에서 필드 위에 캐릭터가 대시나 수영, 특정 특성이 부여한 이동 상태이거나 일정 높이의 공중에서 말라니가 교체로 등장 시에 말라니가 즉시 바몬가오 상태에 진입하고 바몬을 40포인트 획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정 행동을 하고 있을 때 말라니로 교체를 하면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 안 하고도 이 바몬 상태를 획득할 수 있다, 이 말인 것 같네요.
원소전투 스킬의 바몬 상태는 60포인트 획득을 하고 특성을 통한 바몬 상태는 40포인트 획득을 하네요. 그러면 총 바몬의 최대치가 100포인트인가? 그래서 이 특성을 이용해서 교체를 하고 바로 원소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바로 100포인트가 되는 거지. 일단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말라니는 HP 기반 캐릭터인 것 같고요. 일반 공격 평타 위주로 공격을 하는데 여기서 그냥 평타는 약하고 이 파도 기세 스택과 바몬 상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바몬 상태일 때는 일반 평타가 샤크 물어뜯기 상태로 전환이 되고 파도 기세 3stack을 쌓을 경우 샤크 물어뜯기 상태가 빅 샤크 물어뜯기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바몬 상태랑 파도 기세 3stack일 때 강해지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빅 샤크 물어뜯기로 공격을 하면은 빵빵볼이 한 개가 생성되고 그걸 먹으면 자신의 바몬이 20포인트 회복. 이 바몬 상태를 유지하는 게 관건이겠는데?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 일단 말라니가 나와봐야 좀 더 알 수 있겠네요. 설명으로만 봤을 때는 말라니 캐릭터 자체 느낌이 이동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바몬이랑 스택 관련해서 유지하는 게 상당히 차이가 클 것 같다? 이 느낌이에요. 이건 말라니의 스킬 개수를 한번 봐야겠죠. 아무튼 5.0 버전 나타 첫 픽업 캐릭터인 만큼 모션도 그렇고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뽑을 생각입니다. 이동기 있는 캐릭터 이거 어떻게 참는데?